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꾸준히 게임하는 남자 꾸준입니다. 오늘은 좀비 파쿠르 게임으로 유명한 다잉라이트 시리즈의 신작 다잉라이트 더 비스트 엔딩 후기로 찾아왔습니다. 서브퀘도 적절히 해가면서 최고 난이도로 플레이를 했고요. 엔딩까지 걸린 시간은 31시간 정도가 걸렸네요. 그럼 바로 엔딩 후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최적화입니다. 최적화에 대해선 할 말이 많은데 일단 요즘 나온 게임들 치고는 나쁘지 않은 최적화 상태였어요. 13600K, 4070 Ti, 32기가 램 기준 풀옵션의 DLSS를 균형으로 키고 QHD 해상도에서 평균 100에서 140프레임 이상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요즘 나온 게임 치고 아주 훌륭하죠. 근데 이게 사실 좀 함정이 있어요. 어떤 함정이냐? 바로 다잉라이트 더 비스트에는 레이 트레이싱을 구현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뭐 정확히 표현하자면 구현하지 못했다가 맞겠네요. 공식 개발자 발표에 의하면 출시 시점에 가능한 최고 수준의 품질과 안정성을 제공하기 위해 레이 트레이싱 기능을 일시적으로 비활성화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멋지게 표현했지만 한마디로 그냥 우리 최적화 다 못해서 레이 트레이싱은 빼고 낼게. 그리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 곧 추가될 거야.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현재 있는 풀옵션은 사실상 상 옵션이고 레이 트레이싱이 추가된 울트라 옵션은 추후에 업데이트를 통해 추가된다고 하네요. 하, 이제 요즘 게임 최적화를 못하니까 그냥 그래픽 옵션을 빼버리는 지경까지 오는 건가 싶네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현재 안정성과 최적화 자체는 나쁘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이 끊이질 않네요. 그럼 지금 정가 주고 산 유저들은 미완성된 게임을 정가 주고 사게 된 거잖아. 아니 이거 맞아? 라는 생각 말이죠. 그런데 뭐 또 어차피 다른 게임 회사들도 출시 이후에 부랴부랴 최적화 패치하는 거 보면 똑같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전 잘 모르겠으니 판단은 여러분들께 맡기겠습니다. 자, 최적화 이야기는 여기서 넘어가도록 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을 소개하기에 앞서 이 게임을 딱 한 문장으로 표현하기 좋은 문구가 있어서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할게요. 진정한 스타는 빠와 까를 둘 다 미치게 만든다 라는 <laughs> 말인데요. 야, 이게 이 게임이 딱 그런 것 같더라고요. 이 게임만이 가진 아주 훌륭한 장점도 있지만 그 외에 나머지들에 있어선 너무 형편없는 단점들도 많이 있었어요. 이제부터 이런 장단점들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최종적으로 결론까지 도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점입니다. 다잉라이트 시리즈 하면 그냥 단순히 좀비 때려잡고 스토리 보고 하는 그런 게임이 아니잖아요. 이 게임만의 큰 장점이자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파쿠르 액션을 좀비 게임에 접합시킨 부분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역시나 이번 작품도 건물 사이사이를 뛰어다니는 파쿠르 액션이 아주 속도감 넘치고 짜릿하고 재밌었습니다. 뭐 건물을 자유로이 올라가거나 뛰어내릴 수 있는 건 물론이거니와 나중에 스킬을 배우면 좀비 머리를 밟고 도약할 수도 있고 장애물을 넘어가며 킥을 날린다든지 dropkick을 한다든지 후반엔 grappling hook까지 이용해서 아주 다채롭고 속도감 있는 이동을 할 수 있었죠.
저는 이렇게 이동이 재밌는 게임을 매우 선호합니다. 게임을 하다 보면 이동하는 시간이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거든요. 근데 그게 또 겁나게 지루한 게임들도 많아요. 근데 스파이더맨이나 다잉라이트나 기타 이동이 재밌는 게임은 처음부터 끝까지 재밌는 텐션을 유지할 수가 있어서 저는 참 좋더라고요. 게다가 이런 비슷한 게임이 좀비 게임들 중에 사실 없어요. 뭐 제가 모르는 게임이 있는 줄은 모르겠지만 이 다잉라이트의 이 좀비 파쿠르 액션은 다른 게임에서는 잘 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파쿠르 액션은 여전히 다잉라이트만의 큰 장점이며 명불허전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좀비 후드려 패는 타격감도 여전히 좋았습니다. 데드 아일랜드 시리즈도 개발한 게임 회사고 좀비 게임에는 진짜 일가견이 있는 회사라 좀비의 피격 모션이라든지 부위 파괴라든지 피격 부위에 따른 다양한 사운드까지 이런 게 여전히 장인정신이 좀 느껴지더라고요. 참 잘 만들어요. 아, 물론 고어한 걸 별로 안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취향이 아니겠지만 적당히 고어한 걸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수준이 높은 퀄리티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제 친구도 이런 시원시원한 타격감 때문에 직장 상사 생각하고 좀비를 후드려 패면 그냥 스트레스가 쫙 풀린다고 하더라고. 여하간에 이 두 가지 장점은 확실히 다른 좀비 게임들보다 한 단계 더 위에 있는 그런 클래스를 보여주는 게임이었습니다. 물론 이런 다잉라이트의 정체성 부분이 이전작들과 크게 달라진 게 없고 발전도 없다라는 평이 있지만 그래도 전 여전히 이 두 가지는 다잉라이트 시리즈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런데 이 강력한 두 가지의 장점을 뒤로 하면 나머지는 솔직히 그냥 무난하거나 오히려 반대로 불편한 요소들이 참 많았습니다. 일단 편의성부터 들어가죠. 난이도는 세 가지로 나뉘어서 플레이 스타일에 맞게 고를 수 있는 건 좋았습니다. 저는 하드하게 즐기는 걸 좋아해서 최고 난이도인 잔혹함으로 플레이를 했는데 아주 만족스럽더라고요. 그런데 나머지 편의성은 좀 많이 별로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진짜 짜증났던 건 바로 조준감도 설정이 없는 거였습니다. 이번 다잉 라이트 더 비스트에선 총기류가 전작에 비해 많이 추가되고 그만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특히나 인간 적들을 상대할 때는 총기가 매우 유용합니다. 그런데 FPS를 즐겨하는 유저분들 중에서는 마우스 민감도를 많이 낮춘 저감도 유저분들이 꽤 있거든요. 한마디로 화면 전환을 굉장히 느리게 사용하는 분들이 많은데 저 또한 FPS 매니아라서 굉장히 저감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게임은 조준 감도가 따로 없어서 마우스 민감도를 낮춘 상태에서 조준을 하면 거의 화면이 움직여지질 않더라고. 그래서 진짜 너무 불편했어요. 그렇다고 몇 년 동안 써온 저감도를 갑자기 고감도로 바꾸니 너무 불편해서 게임을 하기가 힘들고 아주 그냥 짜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줌을 안 하고 총을 쏘기 시작했는데 이게 또 줌을 안 하면 총이 잘 안 맞더라고요. 물론 패드를 사용하면 한 방에 해결이긴 하겠지만 패드를 선호하지 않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에겐 이 조준감도 없는 게 아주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자질구레하게 불편한 게 엄청 많습니다. 예를 들면 아이템 분해를 할 때 이런 식으로 일일이 하나씩 키 홀드로 분해를 해야 합니다. 체크해놓고 모두 분해하기 이런 게 없어요. 아이템 제작에 여러 자원들이 진짜 많이 들어가서 사실상 분해는 필수인데 매번 템 쌓아놓고 분해할 때마다 하나씩 키 홀드해서 분해해야 하니 상당히 귀찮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필드에서 아이템을 파밍할 때도 이렇게 홀드해서 아이템을 파밍해야 되는 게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홀드를 toggle로 바꿀 수 있는 옵션이 없습니다. 매번 홀드하고 아이템 하느라 나중엔 손가락이 아플 지경이었어 그냥. 그리고 지도에서 자기 위치 식별하는 것도 참 힘듭니다. 아니 왜 이거 자기 위치 마크를 하얀색으로 해놓은겨. 매번 지도를 틀 때마다 내 위치가 보이질 않아. 왜 이렇게 해놓은지 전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이런 식별에 대해 얘기하니까 또 떠오르는 게 파밍할 수 있는 아이템에 강조되어 있는 외곽선 같은 게 없습니다. 다른 게임들을 보면 주울 수 있는 아이템은 외곽선 같은 걸로 강조되어 있잖아요. 이 게임은 그런 게 없어요. 그 대신 탐색 센서라고 Q키를 누르면 이렇게 파밍할 수 있는 아이템 위에 점을 찍어줍니다. 다잉라이트 시리즈는 항상 이랬어요. 아마 게임 내 화면에 UI를 적게 해서 몰입감을 높이려고 이렇게 만든 것 같은데 문제는 그냥 불편하다는 거예요. 아니 파밍 좀 하고 일어나서 Q 누르고 또 좀 가서 몇 개 줍고 Q 누르고 또 좀 가서 Q 누르고 또 누르고 Q 누르고 또 누르고. 사실 나중에 보면 이거 누를 때 나오는 이 하얀색 이펙트 있잖아. 이것 때문에 더 몰입감이 깨진다니까. 아니 이거 진짜 나만 그렇게 느꼈나? 그냥 한번 Q 누르면 범위 내에 있는 아이템은 다 시간 제한 없이 외곽선을 강조해줬으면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편의성 관련 단점을 쭈르륵 말했지만 사실 이런 거 다 좀 사소하잖아요. 게임이 재밌으면 참을만한 단점이긴 해요. 조준감도 빼고는. 그렇다고 해도 좀 더 유저 입장에서 생각해서 조금만 더 신경 써서 만들어줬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네요. 편의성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게임의 분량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뭐 제 시청자분들 중에선 생각보다 분량이 짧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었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론 엔딩까지 보는데 30시간 정도 걸렸으면 꽤 나쁘지 않은 분량이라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아직 못한 서브퀘도 좀 있었고요. 근데 저는 오히려 엔딩 이후에 좀 서운하더라고요. 바로 New Game Plus가 없었습니다. 게임을 클리어하면 그냥 이전에 플레이했던 맵에 덩그러니 던져놓고 못했던 파밍지나 뭐 서브퀘 정도만 돌 수 있게 해놨더라고요. New Game Plus까지 구현했더라면 분량면에서는 아주 좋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조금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그래도 뭐 분량은 이 정도면 무난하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스토리 부분도 할 말이 좀 많았는데 스포가 될까봐 과감하게 생략하고 그냥 무난한 스토리라고 평가를 내리겠습니다. 파밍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전설 설계도를 만드는 재미가 쏠쏠하기는 했지만 파밍에 특화된 게임은 아닌지라 다양한 파밍의 선택지가 주어지진 않았습니다. 그냥 완성템을 주거나 소비템을 만들 수 있는 자원들을 파밍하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랜덤 옵션이나 뭐 이런 게 있었으면 훨씬 더 재밌었을 것 같은데 솔직히 이건 그냥 제 이기적인 욕심 같네요. 그런 장르가 아니니까 말이죠. 한마디로 파밍의 재미도 그냥 저냥 무난하게 재밌다. 자, 이제 결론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단점 많습니다. 레이트레이싱 없애고 낸 미완성 게임, 부족한 편의성, 뉴게임플 없는 단타성 게임, 뭐 누군가에게는 큰 단점이 될 수 있는 그런 점들을 가지고 있지만 그렇다 해도 다잉라이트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 이것들을 어느 정도 상쇄하고도 남는 것 같습니다. 저도 실제로 굉장히 투덜거리면서 게임을 했지만 솔직히 재밌게 했습니다. 그러니 이전 작들을 재밌게 하셨던 분들이면 이번 작도 재밌게 하시지 않을까 싶네요. 제가 말했던 단점들이 별로 크게 와닿지 않는 분들에게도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게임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레이트레이싱 뺀 건 괘씸하니까 나중에 이거 추가 업데이트가 되면 구매하도록 합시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또 다음 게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시롱.